수학여행 간다고 준비 다 했거든요. 가방 사고 옷 사고 갔다 올게 웃으면서 가는 인사가 마지막 인사가 돼요. 저는 걔 어렸을 때부터 일 나갔어요. 4살 때부터. 그래서 항상 안쓰러운 아이예요. 아픈 손가락. 아, 그런 딸이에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우리가 어디 어디 움직이거나 그러면 그러니까 전화를 자주 하는 아이거든요. 어제 저녁에도 계속 메시지를 주고받았어요.
없이 했으니까요. 그리고 13분에 통화한 게 마지막이거든요. 그냥 엄마 움직이지 말라고 그랬다고. 그래서 그 전에 통화할 때는 제가 그랬어요. 뭐가 보이니 그랬더니 창문에 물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8시 한 20분, 30분 안 돼서 문자 왔어요. 엄마 아직 도착 안 했다 제주도에. 그냥 안개는 그랬더니 안개는 힘이 약간 껴있다. 그게 마지막 저하고 마지막 문자여서 그러고 다시 문자가 안 돼요. 그러고 나 속보 터졌어요 지금.
아빠하고 마지막 통화하고 배가 기울면서 뛰쳐나왔더라고요. 근데 9번째 시신 된 거예요. 그때까지는 계속 이제 방송에 나왔고.
또 애들 학교 보낸 걸 후회하고 정말 이 나라라는 것을 믿을 수가 없고 제 아들이 너무 보고 싶습니다. 2학년 7반 수인아! 얼른 오라!
엄마가 갈 거야. 우리 혜선이 힘내. 엄마가 기다리고 있을게. 엄마 보고 싶다 그랬잖아. 그지? 우리 혜선이 꼭 오지? 엄마가 사랑해. 꼭 와. 모든 친구들 다 데리고 와.
우리도 지금 밤에 정말 춥고 아무것도 지금 없는 상태에서 새우잠 자면서 했는데도 춥고 그러는데 보는 사람 얼마나 춥겠어요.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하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답답한 거예요, 그냥.
이 사건 터졌을 때 우리 아들하고 통화하면서 한마디 했어요. 절대 애들 놔두고 먼저 나올 애가 아니라고. 엄마, 혜성이는 분명히 학교 없을 거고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했어요.
사실 오래 부임 오셨기 때문에 그다지 책임은 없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책임질 곳은 그 해운사 쪽인데 그렇게 그러니까 살아 계시면서 그게 학생들의 중심의 주축이 되셔야 될 분이 먼저 이렇게 가시니 가슴 많이 아프고 사실 힘듭니다.
네. 사고 6일째입니다.